물레방아 도는 내력을 알아보련다. 물레방아가 아닙니다. 왜가리입니다. 왜가리. 이거는 청둥 오리 같습니다. 지금 여기 백매가 폈습니다. 백매하. 백, 백매입니다. 백매. 네. 수선화 왕창 폈습니다. 음. 백매입니다. 백매. 요 꽃이 데이지입니다. 요 꽃말은 희망, 평화입니다. 그래도 여기는 잎사귀가 많이 남았습니다. 이 비둘기가 억수로 좋아합니다. 이걸 비둘기가 다 뜯어먹어요. 이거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요즘은 계속 원예종을 해갖고 한 일 년 있다 보면은 색깔이 다른 게 또 나오고 또 다른 게 나옵니다. 요거는 꽃 속에, 꽃을 속에 꽃이 피었습니다. 요것도 꽃 속에, 꽃을 속에 꽃이 피었어요. 요것도 노란 꽃을 속에 빨간 꽃이 피었어요. 감사합니다.